<laughs>
몰리가 싼 똥 먹는 혜안.
자, 왜 머리가 날라가? <laughs>
야동 보다가 엄마한테 걸린 혜안.
아! 안녕하세요, 레오나르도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로바로바 갈틱 폰입니다. 네, 저번 갈틱 일 편, 이 편에 이어서 이번 삼 편 정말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 드림팀으로만 꾸려서 오늘 왔습니다. 과연 정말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만 모았을 때 어떤 갈틱폰 영상이 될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갑시다. Let's go. 이게 문장을 처음에는 잘 써야 돼. 육삼 빌딩을 등반하는 할머니 멋지다, 이렇게 해줘야 돼. <laughs> 뭔가 잘못됐다. 이거 뭔가 잘못됐고, 이건 뭔가 잘못됐고. 탈모 아세요? 탈모 여러분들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닙니다. 이거 주제가 이런 거예요. 자, <laughs> 외출한 코스프레를 했다고? 아, 이거 타블렛 같은 거 있으면 진짜 편했을 텐데. 좋아요, 완료. <laughs> 야, 이거 잘했다. <laughs> 밤늦게 방 안에서 분주한 혜안. 아들 뭐해? 아, 이러면 너무 어려울려나? 밤늦게 야, 야동 보는 혜안. <clears throat> 아니, 징징이 좀 <laughs> 그만해 얘들아. 일단 할게요. 주제니까 유튜브에 일단 유튜브 화면. 아니, 징징이 진짜 이거 장인 되겠어. 브이로그. 자, 백만 유튜버 징징이. 어? 이게 뭐지? 흠. 일단은 뭐 연필이 있고 점점점 달력이죠. 이거 달력. 어, 어, 모니터 속 핑크 달력을 보고 고민하는 혜안. 아, 이게 뭐야? 어... 혜안을 위로하는 몰리. 몰리 맞지? 확실히 이제 좀 하셨던 분들이니까 여유들이 생긴 것 같아. 자, 좋습니다. 이 시간이 가장 꿀잼이죠. 지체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주제.
육십삼 빌딩을 등반하는 할머니, 멋지다.
오케이.
육십삼 빌딩 등반하는 할머니.
오! 오, <laughs> 좋, 좋았어. 좋았어. <laughs> 매달려버렸어.
육십삼 빌딩에 매달린 꽃무늬 냉장고 바지를 입으신 할머니, 기쁘신 듯하다.
기쁜, 아, 너무 잘 그렸어. 어, 기쁘신 듯하다까지.
고층 창문 닫기 아주머님 스카이다이비.
<laughs> 갑자기.
스카이다이빙하며 아파트 유리 닦으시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육삼 빌딩 등반하는 할머니가 자, 스카이다이빙하며 아파트 유리를 닦으시는 스펙타클한 할머니로 변신했습니다. 슈퍼 할머니. 자, 다음.
퀴즈 그림 어떻게 그릴지 고민하는 사람.
야, 이거 좀 고차원의 문제인데? 아, 이거야?
어? 이게 뭐지? 음. 아, <laughs> 이거였어?
아, 갈틱폰 주제 뭐하지?
오! 좋아! <laughs>
갈틱폰 주제를 뭐로 할지 고민하는 남자.
오케이. 아,
모니터 속 핑크 달력을 보고 고민하는 혜안 물음표.
아니, 나 뭔지 몰랐어.
핑크색 달력을 보고 스케줄 확인하는 혜안.
야, 이거는 연호님이 주제를 거의 약간 고차원이네요. 한 차원 이상의 주제를 내버렸어요. 아, 난 이게 달력이 갈틱폰이 아니라 <laughs> 핑크색 달력인 줄 알았어요. 아이, 갈틱폰 뭐라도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 킹 오브 잼민이님.
사람들 앞에서 변신이 풀리지 않아 이목을 집중시킨 마법 미중년.
오케이.
코스프레하고 외출한 탈모아재 사람들 시선이 좋지 않다.
오케이. <laughs> 잘 그려서 비슷해.
대머리 공주님을 보고 놀란 사람들.
아니, 공주님이야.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아저씨잖아.
대머리에 왕관 쓴 공주님을 보고 신기해하는 사람들.
오, 잘 그렸다.
대머리 공주님이시래 수근수근.
아, 마법의 미중년이 공주님이 되지 말란 법은 없죠. 아, 이거 누가 봐도 아저씨인데 수염까지 그리고 팔자주름 깊게 넣었는데 갑자기 대머리 공주님이 되셨고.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편견이 없습니다. 예, 미중년 아저씨가 공주님 될 수 있죠. 다음.
울고 있는 혜안을 위로하는 몰리.
어? 이거 G 아니냐 이거?
우는 혜안을 달래는 몰리.
오케이. 오케이.
펑펑 우는 혜안님 위로해주는 몰리.
펑펑 우는. <laughs> 그림체 특이하다, 특이해.
울고 있는 혜안을 위로하는 연지 찍은 몰리.
연지곤지 찍은 몰리. 음,
혜안을 위로하는 몰리.
좋아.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 한 번씩 해보셨던 분들이라서 다들 여유가 있어요. 이제 막 드립도 칩니다. 막 연지를 찍었고 막 펑펑 우는 드립을 아주 찰지게 잘 치십니다. 예. 자, 다음.
유튜브에 데뷔한 징징이.
<laughs> 징징이 제일 잘 그려. 아무튼.
유튜브 징징이 영상.
아우, 너무 잘 그려.
유튜브에 브이로그 올린 징징이.
오케이.
노출증 유튜버 징징이의 브이로그.
<laughs>
티비에서 징징이가 옷을 벗는 걸 보고 놀라는 사람.
아니, 왜 여기다 노출증 왜 붙이냐고. <laughs> 아, 잘 봤고요. 표정 좋았네요. 자, 다음. 자, 피바라기님.
야동 보다가 엄마한테 걸린 혜안.
야, 야. <laughs> 아들!
물탄 영상을 보다가 어머니께 딱 들켜버린 혜안님, 마침표.
와, 잘 그렸다.
밤늦게 야동 보는 혜안.
아들 뭐해?
<laughs>
새벽에 몰래 물탄 영상 보다 엄마에게 걸릴.
<laughs> 휴지 뭔데? <laughs>
야동보다 걸린 혜안, 부크.
휴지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제가 이제 비염이 좀 있어가지고 코를 풀거든요. 잠깐 저 코 좀 풀고 가겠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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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염 많지. 그러면은 우리 저번에 어, 애니메이션 했었는데 그때 약간 띠용한 장면들이 많았잖아요. 이번엔 좀 더 부드럽게 진짜 우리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첫 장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 진짜 자, 레전드로 한번 뽑아보자, 얘들아. 하고 여기서 찰나의 순간처럼 칭! 오! 완료! <laughs> 일단 이어서 그리는 게 중요해요. 또 얘가 말을 하기 시작하면 좋겠다. Hi. 어야, 벌써 재밌어, 벌써 재밌어. 오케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어... 말없이 한번 해볼게요. 거리 둬야지. 마스크 내리고 뭐 하는 거야? 손을 이렇게 뻗어. 얘들아, 망했다. 이거 너무 너무 오래 걸려. 잠깐만. 잠깐만. 어, <laughs> 이거 팔 개 아파 씨. <laughs> 일단 짱구 그려. 짱구 그리고 그래, 여기서 입을 딱 좋았어. 약간 악마 짱구 가자. 악마 짱구. 데스노트 데스 데스 데스. 오케이. 야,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 트롤 아니야? 돌아서자. 안되겠다. 아, 여기다가 좀 더 추가를 하자. 근데 여기서 차가 와, 차가. 자, 빵빵 빵빵. 뭐지 이게? 그림이 점점 이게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예 날려버리자 이렇게. 오케이, 끝났습니다. 야, <laughs> 거의 이십 분 동안 그림만 그렸습니다. 상당히 기대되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지금 그리시는 분들 다들 고생하셨겠다. 자, 가봅시다. 시작! 자, 먼저 제 주제입니다. 오, 갑자기 사륜안? 어, 어! 점점 이어지고 있어. 왜 자꾸 눈병으로 가냐? <laughs> 왜 자꾸 눈병이 없냐 자꾸? <laughs> 오케이, 눈병, 눈빛이 발사됐어요. 어, <laughs> 왜 갑자기? <laughs> 어, 따봉까지. <laughs> 오케이, <laughs> 자 봅시다. 어! <laughs> 갑자기 왜 갑자기 코피 엔딩이야? <laughs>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그래도 전보다 훨씬 뭔가 애니메이션 같죠? 다음 연호님 짱구. 아, 초코비를 든 짱구였구나. 아, 큐알코드 인증하는 <laughs> 아, 이거 큐알코드인가? 자, 갑자기 여기서 <laughs> 데스노트 들어버립니다. <laughs> 타락한 짱구. <laughs> 어, 복미선 씨 등장! 등장했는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엄마 등장해서 날개 사라졌어요. <laughs> 왜 먹어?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아. 아니, 봉민선 씨 먼저야. 갑자기 눈알 띠용. 어, 확실히 프레임 하나에 딱 연결이 되니까 훨씬 재밌네요. 다음. 자, 잼민 씨. 아, 오케이. 어, 이거 좀 빡셌어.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왜 부끄러워해? 아, 밀었어. 어, 뭐야, 갑자기? <laughs> 아! 아, 뭐야. 아, 갑자기 왜 둘이 뽀뽀해? 갑자기 어, 브로맨스가 됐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아, 예, 좋았습니다. 다음. 아, 이거였어? 뒤졌어. 갑자기 왜 꼬리에서. 야, 이거 범인 누구야? 아니, 로켓을 발사하려고. 그래서 좀 맞아버려서. <laughs> 저기 소감, 소방관님, 아니 갑자기 왜 물로켓이 발사되냐고요. 갑자기 또 근육질이 돼. 그래도 일단 이렇게 진행돼도 프레임 자체가 고정돼 있으니까 말이 된다. 자, 다음 모코님. 오케이. 어, 갑자기 말을 해. 그렇지. <laughs> 갑자기 입에 손을. 아니, 소방관님 뭐 하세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얼굴 어디 갔냐고. <laughs> 누가 얼굴 완성해줘. 그렇지, 잘했다. 여기서 <laughs> 자, 불 질러 또. 아니, 너무 폭력적이야 이거. 자, 캠프파이어 엔딩. 아, 여기서 좋았는데 여기서 아, 이분이 몰리 기어님이 살짝 사자마자 아, 여기서 아쉽게 머리틀이 이어지지 않으면서 아, 까비. 멋지네님. 아, 이거 나, 이거 내 사진이잖아. 아, 그거였어? 어, 뒤에 여성분이 걸어온다. 어, 어, 어. 하지만 내가 밀도를 잘 채웠어요. 갑자기 휙 가는데 차가 옵니다. 띠띠! 멈춰! 오오오, <laughs> 너무 빨리 가. 오, 제가 아, 어, 어, 부딪히는 걸 막아주는 건가? 오, 살렸다, 살렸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이렇게 해피엔딩. 야, 잘했다. 이거 제 인스타에 올린 저랑 몰리랑 같이 걸어간 그 사진이네요. 약간 여기서 밀도가 덜 채워졌었는데 그래서 제가 딱 캐리하죠. 자동차 등장시킵니다. 근데 여기서 눈 빨개지면서 충혈되면서 갑자기 뛰어가려고 하지만 남자가 구해주면서 이렇게 엔딩. 뭐 이제 제가 결국 여자친구가 생긴다, 뭐 그런 해피엔딩이 되겠네요. 잘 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갈틱폰 진행해 봤습니다. 역시 확실히 어, 룰을 좀 정해놓고 하니까 훨씬 더 부드럽고 또 재밌는 장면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는지 가시는 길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어, 우리 또 참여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좋은 컨텐츠 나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짜란!